자, 그러면은 지금부터 그 팬아트 바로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런 것들은 좀 줄여주시고요. 이런 것들도 좀 줄여주시고요. 이거 채팅도 되게 잘 보이겠네. 그죠? Let's go. 첫 팬아트.
All around the mulberry bush, the monkey chased the weasel.
카톡이야. 시오빠 내 친오빠임. 첫째 안시우, 둘째 안시은, 셋째 안수진, 안비는.
The monkey thought 'twas all good fun. Pop goes the weasel.
안비는이 뭐야? 머리가 비는.
For a spool of thread, a tuppence for a needle. That's the way
갑자기 저한테 없던 형제들이 생겼네요.
goes the weasel.
고맙습니다. 오빠한테 잘해라. 다음. 떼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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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떼우. 이제 크리스마스가 얼마 안 남긴 했네요. 산타클로스를 보내줬네요. 아, 이 목에 기부스한 것 같기도 해요. 근데 이 느낌이 너무 좋지? 예, 느낌 너무 좋아요.
Mulberry bush, the monkey chased the weasel.
감사합니다. 다음.
The monkey thought 'twas all in good fun.
지지지 화백 지지지님.
Goes the weasel.
화백 지지지님 요거를
Thread, a tuppence for a needle. That's the way the money goes.
뭐냐? 앞머리를 누가 이거 자대고 잘랐네.
Goes the weasel.
예, 앞머리가 어우 진짜 일자네. 뭐냐? 네, 일단 짝눈에다가 앞머리가 진짜 일자구나. 똑같이 그렸네. 요거는 자메이카 통닭이랑 비슷하다고? 사람 보고 자메이카 통닭이라니. 사람 얼굴 보고 자메이카 통닭이라니. 할 거면 대한민국 통닭으로 해주던가. <laughs> 검은 고양이님 어서오세요. 포인트가 생겼습니다. 채팅을 많이 치세요. 감사합니다. 다음.
Berry bush, the monkey chased the weasel.
여러분들이 원하는 거 다 합니다.
The monkey thought 'twas all in good fun.
아이고 16만 축. 딩굴딩굴 16만 명. 진짜 너무 고맙습니다. 아, 16만 명이 됐죠. 아, 진짜 너무 고맙습니다. 자, 여러분들 덕분입니다. 앞으로도 열심히 하겠습니다. 딩굴딩굴 오인분 바보엉아 게임쇼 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다음. 멈춰! 네, 검은고양이님 열심히 해주세요. 해양 고양이가 될 때까지. 근데 이빨이 두 개밖에 없어. 다 빠졌나요? 지금 재민이가 이빨 다 빠지고 앞트임 뒷트임을 좀 하면은 이렇게 됩니다. 네, 요 이빨을 양쪽을 다 빼버리고 여기 앞트임과 뒷트임을 하면은, 예, 이런 제가 성형하면 이렇게 될 것 같아요. 예. 성형을 절대 안 해야 될 것 같아요.
저 토끼인데? 멈춰! 민쭈님이 또 제 성형 얼굴을 <laughs> 귀엽게 보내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다음. 또 뉴스 보냐? <laughs> 아빠한테 얘기하는 거 아니야? 또 뉴스 보냐? 아유, 아빠야, 정신 차려라. <laughs> 아빠한테 이게 건방지네요. 아빠, 어? 또 뉴스 보냐? <laughs> 아, 이거 야자타임이구나. <laughs> 아, 맞네. 야자타임 때네. 예. 순하게 잘 그려졌네요. 아유, 고맙습니다. <laughs> 이건 이빨이 다 있네요. 너무 감사합니다. 다음. 오빠 원래 건방짐? 제가요? 예, 식사하고 오세요. 자, 다음. <laughs> 예, 산타가 크리스마스 때 너무 바쁘면 이렇게 정신줄을 놓습니다. 지금 이게 무슨 표정이냐면 이거예요. 아, 어느 집까지 선물을 줬더라? 약간 이 느낌인 것 같은데. 아, 내가 어디까지 줬더라? <laughs> 네, 이 연말은, 네, 지금 산타 할아버지뿐만 아니라 모든 사람이 바쁜 시즌이네요. 예. 정신이 없으면 정신이 나갈 수도 있어요. 네. 아, 예전에 제 산타 영상 사진이라고요? 제 얼굴에 여러 가지 표정이 있네요. 예. 아, 고맙습니다. 자, 다음. 뭐야 이게? 아유, 크리스마스 분위기 물씬 나네요. 예. 트리. 이거 뭐야? 조명이야? 오르골이야? 산타 모자를 쓰신 시우 오빠. 서 있죠, 오늘도? 우유송이 그리는 그림에 저는 항상 서 있습니다. 전 쉴 수 없어요. 전 앉아 있을 수 없습니다. 계속 일동 기립? 아, 뭔가 약간 자신만만한 그런 느낌. 다 들어와. 일로와. 약간 이런 느낌이죠. 네, 여기다가 이거 조명 너무 이쁘다. 이거 뭐야? 이게 안으로 들어가 있는 거예요? 조명 이쁜데? 옆에 트리까지. 크리스마스, 크리스마스, 크리스마스. 네, 딱 보니까 30일까지밖에 없는 거 보니까 이건 11월 달력인 것 같은데 12월 달 걸로, 예, 바꿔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아, 다음.
달량이 또 뭘 했냐? 일단 잠깐 봤는데 짜증나거든? 딩굴딩굴 게임쇼 3단 콤보. 아니, 넌 그려도 왜 이런 걸 그릴까? 이런 걸 그릴까, 왜? 야, 이 정도면 이건 추상화야. 어? 이건 인물이 아니라 이건 추상화라고, 추상화. 이게 지금 어디서 본 눈이냐면, 나 이거 정확히 알아. 그 국어책에 보면은 옛날에 그 상상 속의 동물 해태라고 있어요. 그 해태 그림에 보면은 해태 눈깔이 이렇게 돼 있어요. <laughs> 아우! 깜짝아.
딩굴딩굴 16만 됐으니 축하하고 16,000원 주니깐 수요로 인분 촬영 때 만난 거라도 묵어.
아이, 지지님, 16,000원. 아유, 고맙습니다. 지, 지, 지. 충성, 바로, 짜, Yes! 고맙습니다, 지지님. 16,000원 너무너무 고맙습니다. 원래 해태 눈깔이라 그러잖아요. 해태 눈이라고 안 하고, 그럴 거는. 어디 갔어, 이거? 잘못됐죠? 예, 이 화면에, 네, 16,000원 후원 너무 고맙습니다. 아, YJ님 어서오세요. 자, 다음 그림. 아니, 그니까 너 왜, 너 참 열심히 산다. 이거는 이쪽을 좀 밟혔나요? 사람한테? 이거 지금 발자국이죠? 이거 얼굴을 좀 밟혔네요. 예. 지금 다구리 당했습니다. 이거 진짜 두드려 맞은, 이거는 맞은 게 아니, 그냥 맞은 것도 아니고요. 이건 두드려 맞은 거예요. <laughs> 아, 이거 약간 기대된다. 이거 약간 후원 때 놀란 표정 같거든요? 어? 이건 그나마 괜찮은데? 이건 그나마 괜찮아. 진짜 이것도 솔직히 얘기하면 괜찮은 그림은 아니지. 근데 이제 앞에 걸 보다가 이걸 보니까 괜찮아 보이네. 이거 뭔데? 이거 옛날 진짜 우리나라 그 옛날에 그린 그런 그림에 보면 이런 거 나와요. 그 풍속, 뭐라 그래? 옛날 그림을. 김홍도 선생님이 그린 뭐 그런 그림 같은 거 보면 얼굴 이렇게 그려진 거 좀 있거든요. 예. 그거 같아. 이거 엉망입니다. 원숭인가? <laughs> 고맙습니다. 자, 다음. 아휴.
자신의 셀카를 보는, 아유, 여기 들어갔어. 여기 뭐 돌에 찍혔니? 그림, 지지지, 눈, 코, 입, 은하수, 달량이. 아주 그냥 레전드끼리 만났죠. 지지지랑 달량이, 진양이. 이거 이제 은하수 진양이가 보낸 거죠. 잘못됐습니다. 지금 최강자들끼리의 만남이거든요. 예. 일단 엉망이에요. 지금 티도 다 찢어졌어요. 여기가 다 찢어졌고, 일단 눈 색깔이랑 살 색깔이랑 똑같고요. 예. 입술이랑 입 안이랑 이어져 있어요. 잘못됐습니다. 앞머리 쥐 파먹었고요. 잘못된 겁니다. 예. 모든 잘못된 거를 한 장에 모아놓으면 이렇게 되는 것 같아요. 네. 그래도 그려서 보내주셔서 안 고맙습니다. 일단 다음. <laughs> 아, 램팡이 저번 달에 학교에서 엄청 신나게 찍었습니다. 제 인형이죠. 나무 사이에, 아우 귀엽네, 귀여워. 나무 사이에 들어가 있고요. 풀숲에서 게임하고 있네, 잔디에서. 어딘가에 매달려 있습니다. 아유, 귀엽네요. 네, 너무 귀엽다 이거. 접서 사진도 잘 찍었다 진짜. 아, 고맙습니다. 이렇게 세 장을 해서 보내주셨습니다. 자, 다음. <laughs> 오늘 학교에서 쿠키 만들었는데 직접 전하지 못하니까 사진으로 간접적으로 드려요. 이미 있는 반죽에다가 틀만 찍는 게 좀 아쉬웠지만 보여드리기라도 할 생각에 오빠 생각하면 즐겁게 만들었어요. 아, 이거 게임기구나 진짜. 패드. 예. 디저트는 좋아하는 사람을 위해 정성껏 만드는 게 가장 맛있는 거라고 배웠어요. 아, 고마워요. 이 인형이 진짜 호강하네요. 여기저기 놀러도 가고 맛있는 것도 많이 먹고요. 고맙습니다. 자, 다음. 아, 예, 다 봤고요. 영상 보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요. 이거 맞나? 맞지? 아, 잠깐만. 이거 영상을 내가 틀어야지 나오잖아. 뭐 하는 거야? 정신머리가 없다 없다 아예 없다. 잠시만요. 부부부. 어? 잠깐만. 이거 어디 갔어? 어? 껐구나. 죄송합니다. 제가 화면을 껐어요. 아유, 지겨워.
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오빠, 제가 최애하는 책인데 너와 만날 수 있었던 4%의 기적이라는 소설이 있어요.
와, 4%밖에 안 돼?
이 우주는 96%의 암흑물질과 4%의 세상으로 되어 있대요. 암흑물질은 점점 늘어나서 언제 100%가 될지 모르고 4%인 세상 속엔 우리가 아직 모르는 밝혀지지 않은 곳까지 포함되어 있대요.
아, 타노스가 나타나나요?
즉, 살아가는 건 4%의 기적이라는 거예요. 4%보다 훨씬 적은 확률로 시우 오빠를 만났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빠를 만난 건 기적이에요. 진짜.
기적이요? 하기스요?
너무 기적이에요. 오빠라는 큰 기적이 다가와줬으니 이것에 고마워하면서 전부 갚기 위해 진짜 열심히 최선을 다해 살아가야겠다고 생각했어요.
정말 아기 기적이에요? 그래요.
오빠를 이런 생각도 해보게 하고 고마워요.
여러분들, 여러분과 제가 만난 게 4%랍니다. 4%요. 4%의 확률로. 소중히 합시다. <laughs> 고마워요, 램팡님. 다음. 자전거 때문에 직접 불렀어요. 수환 오빠 사진.
빙빙 돌아가는 회전목마처럼 영원히 계속될 것처럼 빙빙 돌아오는 우리의 시간처럼 인생은 회전목마.
<laughs> 뭐야, 이 사진은?
내가 알고 있는 게임.
<laughs> 아니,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아니, 잠깐만. 아니, 중간에 재밌는 게 있었는데. 여기 있다!
돌아오.
자, 수환이 형, 이대로 돌아오나요? 수환이 형이 이때 모습으로 돌아온다는 걸 지금 암시해 준 건가요? 이때로, 이 사람이 아니었을 시절로 돌아오는 거예요? 귀엽다고? 이때 수환이 형을 실제로 봤었어야 되는데, 우리 직원분들이 실제로 봤었어야 돼요. 이거 뭐예요? 이거 가부, 이거 여잔가? 아, 고맙습니다. 자, 다음.
내가 알고 있는 게임 주식회사 직원분들에게 딩굴딩굴 구독자 16만 명 달성한 소감 물어보기.
아, 귀여워. 좋다. 자, 유림님. 딩굴딩굴 16만이 돼서 오빠의 재밌는 영상들을 많이 많이 봐주셔서 좋고, 오빠에게 너무너무 축하드린다는 마음을 전하고프네요. 쭉쭉 구독자 늘자 딩굴딩굴 이런 마음입니다. 아, 우리 유림님. 안도배. 정말로 축하하고 5인분을 넘어간 게 신기하고 20만 명 가야지. 이나경 바보. 오, 벌써 그렇게 됐어? 나야 당근 좋지. 밥이 됐다는 소린가요, 저거는? <laughs> 민쭈, 갑자기? 소감? 일단 10만 되었다는 게 저번 같았는데 벌써 15만 되고 나서 16만 된 게 기분이가 너무 좋지요.
너 정신 안 차리냐? 시은아 정신 차리자. 물음표? 뭐 궁금해? 아주 기쁘다. 아린. 혜빈 오빠 벌써 16만이네요. 정말 축하해요. 앞으로 더 열심히 해서 20만 가요. 사랑해요. 알겠습니다. 고마워요. 서우 벌써 16만이 된 거에 감탄했고 앞으로 20만, 50만, 100만 유튜버가 될 가능성이 높다고 보고 내년에는 30만이 될 거야. 친구들을 다 끌어보아 구독 누를 거야. 친구 그러니까 뭐 이불, 베개, 쿠션 이런 걸 이제 침구라 그러죠. 그런 걸 다 끌어 모아서 그거 끌어 모으는 거랑 구독이랑 뭔 상관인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끌어 모은다고 해요. 10만 축하해요. 사랑해요. 고맙습니다. 왜 끌어 모으죠? 주연 축하합니다. 은빈 구독자 5만 명 때부터 봤는데 벌써 16만 명이라 시우님 대단해요. 앞으로 100만 명 넘었으면 좋겠습니다. 100만 명은 시우님 저 도배예요. 저는 딩굴딩굴 채널 안지 340일밖에 되지 않았지만 벌써 16만 명이라는데 믿기지가 않아요. 10만 명이 엊그제 같았는데 벌써 16만 명이라니 정말 정말 축하드리고 앞으로도 더 많고 좋은 영상 올려주셔서 감사하고 앞으로 20만 명, 50만 명, 100만 명까지 갔으면 좋겠네요. 왜냐하면 시우님은 인기쟁이니까 지금보다 더욱더 많은 구독자를 달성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시우님 항상 응원해요. 바이 도배. 고맙습니다. 뭐야? 아, 여러분들 이거 고마운데? 예. 오늘은 딱 여기까지네요. 아, 너무 고맙습니다.